와냐 부키리치.
보고 싶다. 언니 사인 잘 만들어요?
너 의정이?
사인 너무
네. 의정이 어떻게 하고 싶은데?
좀 간단하면서도 세련되게.
저요?
Just money per year.
의정.
Or they can. It's interesting after championship.
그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뭐야? 어. 네, 네, 그냥
습작이에요.
아, 이거 받았어. 내가 빨리 집에 가져갈게.
쌤들이 이제 뒷고기를 더 좋아하는데 저는 뒷고기가 더 맛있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내가 누구예요? 아, 감사합니다.
뒷고기.
언니랑 미국 때부터 같이 방 썼거든요.
맞아요. 이모가 도시락 싸주는 거 못 봤어. 그냥 빈 도시락 꽁만 봤어.
여기 여기.
팬 오면 어떡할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두. 도공. 이거 일월 일일부터 하려 했거든요.
네.
아니, 제 사인 원래 고양이였단 말이에요. M, B. 제가 고양이를 좋아해서 이거, 아 근데 이거 효쌤이 보고 효쌤이 뭐라 해가지고 이게 근데 더 멋있지 않아요?
아니요? 제가 그린 너는 이것도 유니크한 거 같은데?
너무 잼민이 같아.
어때요? 뭐, 뭐가 더 나아요?
둘 다 별로라 할걸요?
회사 복이잖아요.
테레비 뭐예요?
아, 여기 여기 도공 테레비.
안녕하세요. 본인의 매력 어필 세 가지. 매력 세 가지.
진짜 닮는다.
이거요?
싫어요.
아, 이게
그냥 제가 여기 자리 가로챘습니다. 내가 좋아서 언니. 언니가 내 옆에 하려고.
맞나요? 동의하시나요?
네. 아니 그냥 그냥 왔어요? 부키 옆에 앉을래. 아니.
나, 나, 나 누구지? 제가 반야가 세르비아 이름 지어줬는데 요바나래.
요바나요?
어, 요바나 약간 섹시, sexy girl 이름 같지 않아요?
아,
<laughs> 어래. 약간 요바나 되면 다 black hair래요.
어, 진짜?
네, 네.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어, 우와, 나 속눈썹 했는데.
그니까. 떨어질 것 같아요.
에이에스엠알? 돼요? 이렇게 하면 에이에스엠알 돼요?
그럴걸요? 근데 세빈님이 너무 이렇게 구겨가지고.
어. 목젖 소리 나왔을까요?
네?
목젖 소리 나왔을려나?
이게 사인인가요?
네.
네.
가져가세요.
진짜요? 진짜 이렇게 사인해줘요?
그럴 리가요.
그거랑 네, 그거랑 네.
그래요? 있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일 등 했잖아요.
나 일 등 했어요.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ive one paper to
이반?
Okay, so this is just from the fans' view. So are you asking the fan to give you the paper?
어?
<laughs> Yes.
Then angel heart.
오.
님, 님.
For you, and it says thank you.
오케이.
Nice, nice, nice. Ah, to sign hello.
아, It's same meaning?
Yes, same meaning.
오.
Thank you, thank you.
Sun, sunshine.
cute. 아, picture?
뭐 하시는 거죠?
미소랑 주훈이.
어때요?
네.
뭐가 특징이죠?
짧은 앞머리와 처진 눈썹.
처진 눈썹.
제가 좀 똥 그림을 못 그려요.
덮었어요, 세민 언니가.
이거 뭔지 알아요?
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잖아.
나 이거 많이 봤는데?
어디서 많이 봤잖아요.
그랬어요.
아.
짜증나. 야, 내 게 더 귀엽잖아.
어머.
해명할 게 있어요.
뭐예요, 뭐예요?
이거 있잖아요.
네.
이 눈, 코, 입만 언니가 그리고 제가 그렸거든요.
아, 진짜?
그 눈, 코에 그리는 게 어려운 거잖아. 야, 봐봐.
아, 언니 그려봐. 그려봐.
기다려.
이 마루를 보고 그리면 어떡해.
이게 뭔 마루야. 가짜 마루지.
아니, 솔직히 내가 그렸다. 이걸로 비교해. 내가 제일 그렸다. 아, 익명으로 일, 일 번.
오.
일 번, 이 번.
기다려.
아니야, 이거예요, 이거.
기다려.
이거예요. 그리고 이걸 사진 쓰고 이제 여기에 정답은 뚜둥 가은 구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지. 아니야, 이거예요.
아, 이거요.
네, 이거예요. 이렇게만 딱, 딱 이렇게 해요.
아, 이걸로.
아, 일 한 번에 했어야지.
아, 이거에.
아, 그럼 진짜 정정당당하게.
어, 정정당당하게. 당당 빤스.
아, 그걸 왜 얘기해?
일 번, 이 번. 언니 먼저 그래요. 그래. 잘 그려야지.
너 먼저 그려.
아, 언니 먼저 그려요.
가위가위.
뭐?
너 먼저 그려. 빨리 그려, 빨리 그려.
어, 언니 이거 십 초 만에 그리기 어때?
그래? 한다.
내가 어디다 그려?
너 이 번. 시작. 십, 구, 팔, 일, 땡. 너 이제 그만 그려.
어, 나 완전 잘 그렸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왜 이렇게 빨라?
언니, 내가 잘 그렸네.
아니야.
마루가 원래 이렇게 하는 표정이 더 많아요.
어쩔 티비.
이러고.
어, 그냥 객관적으로 뭐가 더 귀엽고
알겠어. 그럼 이거만 대결을 해주세요.
네. 뭐가 더 귀여운지. 귀여운 거.
어, 갈치조림 대
갈치조림 배.
마루는 감기 갈치조림 배.
네, 저 주시고요.
카드 결제하는 것까지.
결제.
결제하는 모습까지.
명의 명의 자기, 자기 명의.
언니야. 너가 걸 수 있는 거잖아.
사이좋은 포즈. 데리고 가.
이걸 왜 먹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먹을 거 주세요. 먹을 거 내놔. 먹을 거 내놔.
받았어요.
이렇게 멤버십 데이 해서 어때요?
어, 이런 작년에 한 번 하고 이제 오랜만에 했는데 또 이렇게 놀 수 있어서 팬분들이랑 놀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 이번에 마음에 안 들어? 배고파 티비.
와, 야, 잘한다.
오케이. 몇 살?
아, 일어나요?
이름?
열다섯 살이요. 세림님 번호랑 똑같이.
진짜요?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와. 이게 채, 채림이잖아요. 이게 채림이니까 채 그리고 이제 아이를 짱짱 그 림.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다음 다음.
팬분들이 오시면 혹시 어떤 이야기를 하시나요? 팬이 딱 왔어. <laughs> 이렇게 그윽한 눈빛이.
이거 잘라봐.
네, 즐길 수 있어요. 너무 많지?
다시 해줄게.
그치? 근데 크리스마스 나는 그, 그 깜짝 놀랐어. 크리스마스 에디션 그게 깜짝 놀랐어.
이런 거 해주면 좋아하더라고.
체육관에서 멤버십 데이 할 때.
아, 맞아요. 그때 혼났어요.
도공티비야.
제가 너무 팬이니까.
나만 찍어줘.
내 위주로.
아니야, 나 이번에는 할 수 있어. 제가 그 아이라 가지고.
나만 찍어줘.
작년에 오셨나?
이게 있다 그래서.
네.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고양이 하트.
아, 또
아니 아니.
보면요?
다, 다, 다 해. 그 팬분들이 하라고 하더라고.
네네.
오늘 아침 뭐 드셨어요?
아침? 커피. 그냥 커피만 먹었어요.
이 분만 기다려주십시오.
커피.
아, 딱 십 분이라네요. 다시 칠 분 더 기다려주십시오.
나만 찍어줘.
매니악 쳐줬었잖아요.
언제? 내가 그때 춤 가르쳐주겠다고 축하 공연했거든.
올스타 때.
얘네 춤 안 췄어요.
안 봤구나.
저희 신입 때 환영회 춤 췄거든요.
아? 아.
팬사인회.
알아요, 알아요.
근데 얘는 안 췄으니까 축하 공연이 있어야 한다고.
준비 안 했는데.
축하 공연?
하나만 살짝 보여준다면?
티비 나왔다.
엄마, 아빠, 나 티비 나왔어.
언니 티 많이 나오잖아요.
안녕하세요.
찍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 티비예요?
저 케이비에스 나왔어요.
아, 케이비에스요?
안녕하세요. 이윤정입니다.
저는 대구 사는 전새얀입니다.
진짜 너무.
그 개인 짐하고 얘기를 나누시면
잘한다.
섞여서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서른 살 같아 보여요? 내년에. 내년에 서른이잖아요.
아니요.
아니지. 나 몇 살?
그래서 선수 그 식판 테이블도
네? 뭐라고요?
이십 대 초반 같아.
그다음 뭐 팬들 한 두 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막 하다가 아니 좀 카메라 꺼지면은 아, 이러고 얘기하면 안 돼요.
즐겁게 하시고 한 시 삼십 분까지 이곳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대요. 밥 먹는데요.
배구공 처음이신가요?
네?
배구공 처음이신가요?
네. 배구, 저 배구 좋아하는데요. 배구 선수 할 생각은 없고 배구 공만 좋아해요. 아마추어로 요즘 배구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배구 안 하시면 뭐 하시죠?
저요? 저, 저요? 상담소? 상담소 오셨어요?
네.
이제 문 닫았는데 일단 말씀해보세요.
네, 문정원이라는 배구 선수가 자꾸 생각나요.
상, 생각난다고요?
네.
엄마야, 엄마야, 내 곡, 내 곡.
막 자기 전에도 생각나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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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잠이 안 오실 텐데, 그럼. 쉽지 않네. 어떻게 그 병인데, 그거.
어디 막 의자 뒤집히는 거 아니죠?
어우, 왜 이렇게 무거워, 너.
이거 무겁다니까요? 쉬운 게 아니야.
아, 왜 안 울어?
야!
아니, 저만큼 스피드 안 나오죠?
최고다. 아, 김새이 별로야. 부릉 부릉 부릉.
한번 한마디 할래?
내, 내가
네.
어. 내 친, 내 동생한테 한마디 해.
그 내가 너랑 친해질 기회는 없겠지만 뭐 윤정 언니를 통해서라도 한번 <laughs> 친해지길 바랄게.
안 받아.
언니 친해요, 동생이?
친해, 완전 친해. 맨날 요새 요새 친구들은 카카오톡 안 하더라고요. 디엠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디엠 와, 내 동생한테 하루에 한 세 개씩 정도. 채원아, 너 도공티비에 나올 수 있었는데 아쉽다.
놀리는 거 아니지?
어, 놀리는 거야, 놀리는 거야. 아쉽다.
아, 놀리는 거야? 어, 선수들이랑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laughs> 윤정 언니, 나 항상 언니가 첫 번째니까 어, 내가 다른 선수 좋아한다고 질투하지 말고 언니 사랑해.
어, 재밌었어요. 내년 시즌 더 준비 잘 해가지고 컵대회 때 좋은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